안녕하세요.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. 이유식 언제 시작할까요? 이걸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유식은 최근 모유를 먹든 분유를 먹든 만 6개월에 시작하는 것을 권유하는 것이 대세입니다. 만 6개월에 무조건 시작해야 된다, 이런 절대적인 지침은 아니지만 6개월 이전에 시작하는 것보다 6개월이 되거든 시작하는 것이 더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. 아기들은 출생 후부터 모든 기관들이 발달하기 시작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소화기관 역시 점점 더 발달하기 때문에 6개월 이전에 하는 것보다는 6개월에 이유식을 시작하는 것이 단백질이나 채소 같은 다양한 음식을 소화하는 데 유리합니다. 다시 말하면 소화불량이나 위장장애가 생길 가능성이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음식을 씹고 삼키는 기능 역시 시간이 지날수록 발달하기 때문에 6개월에 시작하는 것이 쉽게 삼킬 수도 있고 기도로 들어갈 위험성도 줄어듭니다. 이유식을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빨리 시작하는 것보다는 6개월에 시작하면 질감 있는 음식을 좀 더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요즘은 처음부터 미음으로 먹이기보다는 질감 있는 음식으로 시작하는 것을 권장하는데 6개월 이전에 좀 더 빨리 시작하게 되면 질감 있는 음식으로 시작하기가 쉽지 않고요. 이렇게 묽은 음식에 익숙해지게 되면 질감을 높이기도 쉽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6개월이면 좀 늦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 부모도 있지만 6개월에 시작하면 진행이 더 빠르고 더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모유를 먹는 아기의 경우는 모유를 6개월까지 조금이라도 더 많이 먹이는 것이 면역을 증가시켜 주어 질병에도 적게 걸리고 알레르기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만 6개월 이전에는 모유나 분유만으로 충분한 영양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6개월 이전에 이유식을 꼭 시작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. 이유식을 6개월보다 더 일찍 먹여야 할 필요도 없고요. 6개월경에 먹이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만 6개월 시작하라고 권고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럼 분유를 먹는 경우 4개월부터 6개월 되기 전에 시작하면 큰일 날까요? 그건 아닙니다. 하지만 6개월에 시작하는 것이 여러모로 더 좋다는데 구태여 4, 6개월에 시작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. 간혹 아이가 주먹을 빤다든가 엄마 아빠 음식 먹는 것을 빤히 쳐다본다거나 밤에 자꾸 깬다거나 몸무게가 잘 늘지 않는다거나 수유량이 늘어날 경우 이유식을 빨리 시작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고민하는 부모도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이유식은 모유를 먹든 분유를 먹든 만 6개월에 시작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만일 아기가 6개월 이전인데 이미 이유식을 시작했다면 구태여 중단하고 6개월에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것은 아니니까 일단 시작한 이유식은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